안녕하세요.
안돼, 미안해 너무.
아, 멍이 걸어댕겨! 이건 어때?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아, 목소리 왜 이래? 아! 음, 좋아. 아, 맞다. 유산균. 유산균. 유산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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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산균. 잘 올라가죠? 이제 진짜 씻어볼게요, 여러분. 아! 차가워. 여러분, 아까 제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너무 정신이 없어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제가 이사를 한 지 꽤 되긴 했는데 어, 제가 정리를 잘 못했어요, 아직. 저기 보면은 리빙박스도 아직 남아있고 휴지통도 아직 못 사가지고 저렇게 있고, 그리고 어제 온 택배들, 이 택배들은 이따가 같이 한번 뜯어보도록 하십시다. <laughs> 여튼 집이 좀 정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나중에 좀 예쁘게 꾸미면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은 지금부터 빠르게 화장을 해볼게요. 이 베이스를 발라줄게요.
너무 많이 발랐어. 덜어내면 되죠, 여러분? 하기 싫어. 망해버리면 하기 싫은 거 알아요? 잘 펴볼게요. 에이지 트웬티스. <laughs> 지금 거의 다 써가지고 이렇게 뭉탱이로 바르고 있거든요? 뭉탱이로 바르면 여기에서 에센스가 터지면서 되게 촉촉해요. 지금 그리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? 친구들이 세 시에 오기로 했는데 열두 시 사십이 분이에요. 이사했으니까 오랜만에 우리 집 놀러 오자 해가지고 만나기로 했습니다. 하, 진짜 요즘에는 계속 집에만 있어서 여러분 너무너무 심심해요. 여러분 안 그래요? 어머, 아, 너무 말이 많다. 그쵸, 저? 아, 빨리빨리 넘어가려고 그랬는데. 그리고 여러분 이 여기 저 집 이사 왔잖아요. 근데 집 좋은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결혼하기 전까지 살 생각이거든요. 결혼을 언제 할까? 아, 입술이 너무 건조해. 여러분 요즘 입술이 너무 건조해서 잘 쓰고 있는 디얼 립밤입니다. 눈썹 그릴게요. 여보세요?
어디야?
언니 나 집.
누구랑 있어?
지금은 혼자 있어.
그래? 나 지금 산책하면서 너네 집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.
알았어, 일로 와 언니.
알았어.
음, 친척 언니가 온대요. 저희 친척 언니도 이 근처 살거든요. 에뛰드하우스에 있는 약간 채워줘야겠어. 친척 언니가 근처에 사니까 이렇게 자주 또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. 원래도 근처에 살았는데 더 가까이 이사를 왔거든요, 언니가. 언니가 키우는 강아지 몽이를 제가 엄청 좋아합니다. 저는 강아지를 못 키우거든요. 왜냐면 제가 혼자 있으니까 강아지가 너무 외로워할 것 같아서. 그리고 친구들이 네가 갠데 왜 개를 키우니에요. 나쁜 친구들이죠? 근데 저도 인정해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쓰리씨 섀도우로 요거 지금 거의 다 써가는 요 색깔로 눈두덩이 전체를 덮어버립니다. 이렇게만 해도 약간 음영이 생겼죠? 나 왜 이렇게 부었지? 그리고 여기 이 컬러로 조금 더 음영을 줄게요. 눈 언더에도 약간 주고. 음, 됐어. 좋아, 좋아. 저의 부은 눈을 이렇게 가려줍니다. 그리고 어, 저 이거 다시 살 거예요. 치카이치코 팔레트. 진짜 다 썼죠? 싹싹 긁어서. 지금은 요 핑크색 컬러로 애교살에 발라주면 예쁘더라고요. 음, 그리고 여기 아이보리로 약간 더.
응. 이렇게 하면 저의 애교살이 조금 더 볼륨이 있어졌죠? 언니 왔다. 안녕하세요. 여러분, 몽이가 왔어요. 제가 아까 말했던 몽이요?
아, 힘들어.
안녕하세요.
야, 뭔 술이. 몽이야, 나 이거 봐.
여러분, 쉐딩 이거요? 여러분 너무 정신이 없죠? <laughs>
아, 자기 이러지 마. 이거 놔.
다 부셔져 버린 어퓨 파스텔 블러셔예요.
응.
얘로 살짝 톡톡톡 해줄게요. 일단 여기까지 하고 머리를 말리고 와서 나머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몽이 앉아! 하이파이! 예! 눈은 이거 보고 있어. <laughs> 너 마음대로 해.
눈알도 뽑아.
아, 안 돼, 그러면. <laughs> 야, 이. 나한테 소중한 거야!
누가 이길까? <laughs> 저 몸싸움.
안 돼, 미안해, 몽아.
아, 몽이 걸어댕겨. 무서워 죽겠어.
이렇게 머리를, 앞머리를 좀 하고 왔으니까 나머지 화장을 좀 해볼게요. 친구가 마라탕 먹고 싶다고 오늘 시켜달라 그래. 어, 몽이 너무 귀여워, 몽아! <laughs> 아, 귀여워. 아, 나도 유튜버들 막 보잖아. 근데 뒤에 막 강아지 돌아다니는 게 너무 귀여운 거야.
그런 거 보면 진짜 시강이다, 시강.
어.
아유.
여보세요? 어, 오빠 나 집인데 준비하고 있는데 현영이 언니랑 몽이가 왔어. 알겠어. 응. <laughs> 사랑해.
잘못 들었네.
<laughs> 아니, 몽이니?
말 조심하세요.
<laughs> 언니야. <laughs> 아! 이럴까 몽이야? 몽아 왔어? 쿠팡맨? 아니 언니 나 러그 시킨 거 오는 거거든.
아, 러그?
응.
어떤 모양 샀어?
그냥 베이지.
그냥 베이지 톤으로?
집을 베이지랑 화이트로 꾸밀 생각이어서
음, 그래, 이쁘겠다. 너도 얼굴에 어디 점 있어?
얼굴에 딱 크게 보이는 건 없지. 나 목에 있잖아, 목에.
음,
왜?
그냥 얼굴에 요즘 이렇게 점 있는 것들도 다 이뻐 보여.
아, 좀 자연스럽게?
옛날에 얼굴에 점 다 뺐는데 뭔가 요즘은 다시 되게 매력적인 거 매력적인 것 같아.
음, 맞아. 아, 언니 여기에 좀 있었어, 맞지?
어.
너무 이쁜데? 왜 뺐어?
그거 한 내가 말했잖아. 뽑아도 뽑아도 계속 나오길래 뒤통수에 있는지 내가 찾아봐 달라고. 뒤통수에 연결되어 있을 것 같다고.
<laughs> 그게 지금 없어졌어?
지금 그냥 진짜 많이 빼가지고 아직도 옅게 남아있어.
아, 옅게 있네. 어, 언니 거기에 점 그리고 다녀. 나 오늘 여기 점 그릴까?
한번 그려봐.
나 지금 여기에 뭐 놨잖아.
하나점처럼.
여기 뭐 놨잖아.
그래, 뾰루지를 감출 겸 해봐.
뾰루지를 감출게.
야, 머리를 하니까 사람 같네, 드디어.
<laughs> 언니, 여기야?
아니야, 칭찬이지.
<laughs> 여기에?
알지? 그걸 안 발라도 되네.
언니 웃기게 하지 마!
아무것도 안 했는데 씨발 웃기다고 하면 어떡해?
<laughs>
우와.
일단 이렇게 하고 진한 걸로 가운데 이렇게 해주면 좀 자연스럽게 돼요.
좀 진한 검은색으로 해야 돼.
어때요?
음, 좀 자연스럽긴 하네.
어 근데 화면에 뭐 묻은 것 같아 지금.
아, 여기 잠깐만, 여기 이걸 빼서.
됐어. 이뻐 이뻐. <laughs>
흑형이야. 나 그치? 나. 그.
여기까지?
이거 색깔 너무 이쁘다.
음, 근데 이거 바르면 펄이 진짜 예뻐.
이거 한 거야 지금?
아니 아니 안 했어.
해봐. 해봐 여기다가 지금 해.
눈 위에?
음. 뭔가 화려하게 이쁘게 해봐. 한번 핑크핑크하게 아주 화려한 걸로.
아, 귀찮아졌네. <laughs> 이거는 펄이 되게 굵어가지고
음, 아니 왜 이런 왜 이런 걸로 안 하고 손가락으로 해?
펄은 손으로 붙이는 게 더 잘 붙어. 이렇게?
맞아.
요런 펄이에요. 이거 펄 되게 예뻐.
음, 나 어릴 때도 엄마 화장하는 거 옆에서 구경하면 재밌던데. 나 화장할 때
언니는 진짜 부담스럽게 지금 한 요 정도에 있어요. <laughs> 삼십 센티미터 거리에서 <laughs> 이러고 보고 있어. 이런 펄이에요.
엄마가
이거 펄 예뻐.
음, 예쁘네.
오늘 립은 이거 바를 거예요. 저의 요즘 최애 립.
스킨을 바를 때 저거 덕지덕지 입에 촉촉하고 발라놓고 화장할 때 싹 닦아주시라고. 어, 이거 색깔 예쁘다.
약간 이런 이거지?
음.
요즘에 약간 이렇게 글로시한 립이 유행을 하고 있어요. 하지만 저는 매트 립을 선호하지만.
넌 글로시가 더 잘 어울려.
그래?
음.
왜?
약간 뭔가 뭔가 일본 아이돌 같이 생겼잖아. 이렇게 약간 어, 막 볼록볼록볼록 튀어나온 느낌이 좀 잘 어울려. 하지마. 너무 귀여운데. 자기는 되게 귀여워.
음, 귀여운 후드티를 입었어요. 언니 이 후드티 어때?
너무 귀엽다.
이건 어때?
어, 멋있어.
<laughs>
너무 멋있어.
근데 이 후드가 진짜 짱짱하고 안에 기머도 있고 이런 시보리도 되게 짱짱해가지고
응. 음, 고마워.
입기가 너무 <laughs> 입기가 너무 편해. 이런 추운 날 여러분 이거 오아이오아이 후드티 입으세요.
와이아이?
오아이오아이 이쁘지? 여러분 여튼 이제 딸기 같은 거라도 좀 살라고 밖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로보트야?
뭐라고요?
딸기 같은 거 사가지고
딸기 같은 거. <laughs> 딸기랑 비스켓 막 이런 거 있잖아.
나가서 시장을,
생크림 이렇게 해가지고 비스켓에 생크림?
시장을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생, 비스켓에? 아 언니 내 말 들었어. <laughs> 비스켓 하고 생크림이나 크림치즈 올리고 그 위에 딸기 딱 올려가지고 뭔가 예쁜, 어, 예쁘게 그런 식으로 해서 일단
어? 어. 어, 꾸미기 이쁘긴 하겠다. 그럼 딸기 같은 걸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니 그래서 장을 좀 봐올게요. 카메라 갖고 갈까? 아니요, 후딱 갔다 올게요.
그래, 그게 네 말투지.
<laughs> 자, 기다려주세요. 혓바닥 왜 내밀고 있는 거야? 택배를 온 거를 좀 뜯어볼까요? 어때요? 어머, 너무 예쁘다. 딸기 올리면 끝. 아, 치킨이. 얘들아, 어서와.